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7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두엘이라 하였으니 오늘까지 그리하니라. 아멘. 아마샤가 아버지의 원수를 갚을 정도로 힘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힘이 생겨서 에돔 족속까지 멸하게 됩니다. 드디어 정복까지 가능한 힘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1만 명을 죽여버립니다. 여기에는 1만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역대하 25장 12절에 나옵니다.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을 부서지게 하였더라. 전쟁에서 에돔 족속 10,000명만 죽인 것이 아니라 에돔 족속을 포로로 잡아 끌고 와서 절벽 같은 데서 그들을 밀어 떨어뜨려서 죽인 것입니다. 이런 미친놈이 어디 있습니까? 아마샤가 이때부터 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제까지 자기 분노를 말씀으로 통제했는데 이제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육신적인 분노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가면 육신적인 분노도 철저히 깨지고 은혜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된 힘과 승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지 멋대로 사람들을 철저하게 쳐 죽인 것입니다. 10,000명을 죽인 것까지 전쟁이라고 칩시다. 근데 멀쩡한 포로들을 10,000명 끌고 와서 절벽에서 떨어져 죽인 것입니다. 이거 미친 짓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연산군 같은 폭군이 있었습니다. 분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처리되지 않고 힘만 생기니까 폭군이 되는 것입니다. 폭군 같은 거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연산군 같은 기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이 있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없고 약할 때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기도하니까 그 분노가 은혜로 치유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 안에 연산군 같은 분노를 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깨뜨려 주시고 다시 은혜로 회복시켜 주셔서 그래서 남을 정죄하고 죽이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사람을 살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